여러분, 로또 훈련소 티비 장산범 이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천백칠십삼 회차 기수님들 교육훈련 열심히 하시고 계시죠. 어느덧 목요일 이틀 후에 태소식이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작전계획표 하나를 받고 교육훈련생 여러분들이 꼭 농협 앞마당에서 내 차는 내가 직접 몰아서 주차 패킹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달려보죠. 수동 조합 다섯 개, 자동 다섯 개로 여러분들한테 교육훈련 실시하겠습니다. 실시 동작 따라 갑니다.
천백칠십삼 회차 로또 훈련소 티비 장산범 이소장이 제공하는 수동조합입니다. 오로지 일 등 잡는 훈련만이 일 등 잡을 수 있습니다. 교육훈련 철저히 해서 꼭 농협에 입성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. 자동, 수동 친구 자동입니다. 소통과 행복 피어나는 테마 방송 일 등 당첨 실현을 꼭 한번 이루어 봅시다. 영광의 빛이 비추길 빌며 로또 훈련소 티비에서는 백 번 쓰러져도 다시 일어난다는 오뚜기 정신, 칠전팔기 정신으로서 꼭 일 등을 잡아내야 합니다.
여러분, 천백칠십삼 회차에도 자, 내일도 수동 자동 한 방송 남았고 또 모레는 총정리 방송이 남았습니다. 태소식에 앞서서 다시 점검한다. 자, 전투를 하기 나기 전에, 나가기 전에 최종 점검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방송 두 개 남았습니다. 천백칠십삼 회차에는 계속 고군분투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로또 훈련소 티비 장산범 이소장이었습니다.